어, 어, 잠깐 정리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사지로 가고 있다. 근데 나 죽었어. 아, 흑운장님이 오냐고 내가 너무 좋아갖고 흥분했어. 쓰러진 오크 선원들에게 맥주 마시게 하라고? 얘 안 되겠어. 얘 문제가 진짜 많아. 술 주라니까 가서 또 술 줘야지 어떡하겠어. 아, 얘 늑대인데 왜 이렇게 기다려를 몰라. 어, 큰일 났다. 세 마리 됐다. 아, 잠깐. 아, 아, 아. <laughs> 난 왜 죽는데도 교훈을 배우지 못하죠? 나 진짜 내 꿈이 와우 하루 하면서 안 죽는 거예요. 그곳에 호드 대포들을 사용하여 놈들을 모두 지옥으로 보내버리게. 우와, 대포 대박. 펑크 기기 만드는. 아, 맥주에 물 다 들어갔어. 큰일 났어. 맥주 이제 못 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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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미니게임인가 보다. 늑대인간 죽어라. 늑대, <laughs> 늑대인간 죽어라. 내가, 내가 다 쓸어버리겠다. 너무 많이 들어가게 한 거 아니야? 최전방에서도 항상 에일 맥주를 준비해두지. 이봐. 이봐. 이거 안 된다니까, 얘. 호드를 위하여. 아, 호드를 위하여. 내가 박멸한다. 아, 전진 전원 앞으로. 나는 뒤에서 말단이니까. 칙칙 벗고. 이거 기차놀이 아닙니까? 내가 어렸을 때 한 거 같은데. <laughs> 이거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? 폭탄만 잔뜩 있는데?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 아, 다 죽었네. 아, 여왕님한테 뭐라 얘기하지?
무슨 기쁨이 있겠는가?
으, 죽음의 품에서 니네는 다시 태어났는데 내가 다 죽여버렸다. 어떡해. 미안해요. 내가 가장 신뢰하는 병사가 바로 자네인 만큼. 가장 신뢰하는 병사가 나래. 오, 여기 성벽. 오, 오. 길니아스 벽. 나 여기 가도 되는 거야? 나 갔다 끔살 당하는 거 아니야? 아씨, 얘 개잖아. 나 초짜라고 부르던 애. 그래, 내가 오늘 두 번이나 죽었으니까 초짜가 맞긴 맞지. 아, 그래요? 이거 <laughs> 근데 이거 상향 진짜 웃긴다. 이 무서운 곳에서 너무 유유자적한 거 아니야? 헐, 길니아스 다 뺏겼구나 지금. 어, 삼십이다! 여러분, 나 삼십 됐어요! 예! 이 와중에 너무 유유자적하고 알도 열심히 낳고 있는, 낳고 있는 이 닭들을 보세요. 옆에서 막 시체가 타고 막 불이 나고 막, 응? 옆에서 전쟁하고 싸우고 난리가 났는데 지금 엄청 알 잘 낳으면서 잘 살고 있죠. 경비대장 루트사. 어, 얘 부들부들 떨고 있어. 어, 어떡해, 우리 경비대장 부들부들 떨었죠? 무서웠죠? <laughs> 이거 너무, 여기 큰데 왜 못 지나가? 지나갈 수 있게 생겨가지고. 어, 됐다. 요거, 요거. 어, 오, 이거 누구야?
헉! 지원군 도착했어. 큰일 났다. 빨리 가서 알려야 돼. 다 어, 흑운장 티비? 진짜 흑운장님 맞아요? 흑운장님 안녕하세요. 어, 어, 잠깐 정리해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사지로 가고 있다. 근데 나 죽었어. <laughs> 죽었다. 와, 씨. 어? 내가 지금 길을 잘못, 또 죽었다. 아, 흑운장님이 오셔갖고 내가 너무 좋아갖고 흥분했어. 결혼 잘하시고 백년해로 하세요, 정말로. 고드프리 경은 길니아스 왕국의 수호를 위해 일생을 바쳤네. 언데드로 살리려나 보다, 고드프리를. 이 못생긴 몰골을 봐라. 고드프리 경 자살하셨죠, 이분. <laughs> 아투라 장난 아니야. 얘를 세워서 들었어. 오, 고드프리 경. 오, 아, 연금술의 아버지 고드프리예요. 오, 고드프리 경이 늑대인간이 되느니 언데드가 되겠대. 어, 어, 뭐야, 왜 나한테 괴물이라 그래. 나 그냥 엘프인데. 아, 예의가 없는 사람이구만. 헉, 언데드가 돼서 살아난다. 아, 근데 이런 식이면 언데를 왜 싫어하는지 알 것 같기도 하고. 아, 실제로 이렇게 써서 몹이 오는 걸 죽이는구나. 우와, 신기하다. 아, 근데 엔피씨들은 좀 없는 게 나은 것 같아. 안 따라와도 되는데. 아니, 좀 타겟팅하는데 방해만 되는 주제에 와가지고 살아있는 애들 자꾸 죽이네. 아, 얘도 또 죽일 거 아니야. 아, 진짜. 아, 쟤 마음에 안 들어. 얘가 좀 재수가 없는 것 같아. 얘 잡아야 되니까 얘 잡을게요. 오, 완전 드워프처럼 생겼어. 대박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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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gasps> 뭐야? 뭐야? 엄청 아픈데? 아, 나 사실 제 드워프 얼굴 보느라 내가 내 피를 못 보긴 했는데. 아, 안 죽기는 개뿔. 아, 오늘만 세 번 죽었잖아. 어째 날이 가면 갈수록 횟수가 늘어나는 것 같은 건 기분인가요? 어, 이번엔 본방 안 따라왔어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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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아, 보병, 보병, 아이쭈! 안 먹혔어. 왜? 아, 아, 망할. 난 똥멍청이야. 이씨, 짜증나. 짜증나. 아, 아, 안 돼, 안 돼. 아씨! 주원이 팔로우 감사해요. 아, 아씨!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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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기다립시다. 우리 기다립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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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난. 안, 아, 안 돼, 안 돼. 저거 피 회복할 거 아니야. 피 회복할 거 아니야. 아, 아, 아씨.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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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씨! 아!
아, 씨. 오, 야, 오, 얘 엄청 많이 깠네? 미친. 도와줘야 되겠다. 했어! 성공했어! 성공했어! 비록 와서 숟갈을 얹었지만 괜찮아. 쟤 아까 주착하던 나쁜 놈이야. 아, 우승했어. 성공했어. 아, 이거 봐. 내가 가장 신뢰하는 병사요. 이 영광의 순간에 내 옆에 서라. 출발할 준비가 되면 내게 말을 하도록. 어, 어, 여왕님, 먼저 가지 마. 기다려봐. 같이 가, 같이 가. 로데르는 포세이큰의 땅이다. 야, 또 근데 저렇게 딸을 붙잡고 있으면 또... 헉! 뭐야, 이 개는! 음. 뭐야, 되살리는 거야, 지금? 되살리는 거야? 헉! 엄청났다. 대박이다. 와, 진짜.